시댁 모임 자리. 시어머니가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바닥에 쓰러졌습니다. 어머니 괜찮으세요? 제가 달려가려는 순간 시아버지와 시누이가 제 쪽을 째려보며 말했어요. 내가 한 말 때문에 그런 거잖아. 어머니가 얼마나 마음고생했는지 알아. 순식간에 분위기는 제가 가해자가 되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전 침착하게 가방에서 녹음기를 꺼냈습니다. 그리고 말했죠. 이 안에 어머니가 제게 하신 말씀 전부 들어있어요. 가족들 앞에서 같이 들을까요? 정적. 숨소리조차 멎었습니다. 그 순간 시어머니가 갑자기 벌떡 일어났고, 됐다. 됐어. 너 진짜. 모두가 알았죠. 이건 계획된 쇼였다는 걸. 그날 이후 저에겐 아무도 감정으로 조종하려 들지 않았습니다. 왜냐고요? 전 증거로 말하는 사람이니까요.